안녕하세요. SSBS 창녕성산초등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저는 수박이입니다. 오늘은 라면 먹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신라면에 물을 부어주었습니다. 그럼 라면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면은 꼬들꼬들한 게 맛있고 거기에다가 소스랑 같이 해 먹으면 맛있습니다. 그리고 이 종이에다가 접어서 뚜껑으로 해 먹으면 또 맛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먹으면 맛있습니다. 라면 ASMR.
제가 제일 좋아하는 라면은 아주 매운 신라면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불닭볶음면도 많이 먹어봤습니다. 신라면이 제일 좋은 이유는 매워서 더 맛있고 거기에다가 소스가 간이 돼 있기 때문입니다. 이상으로 라면 먹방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차이만 말해라.
니도 말할 거다 먹으면.
너도
너 먹어.
안돼, 끌린다 이거.
아, 나 안 먹어.
아, thank you 좀.
경기 좀 빨리.
빨리.
개빡세게.
근데 내가 니 제일 좋아하는 거 알지?
나
니 먹으라고. 겁나 맛있다 진짜. 아, 니 뭔데? 아, 뭔데? 시영이 줘라.
아니, 시영이 주려고.
시영이 주라고. 먹는데?
어, 이거 그거 내 거야?
아니.
야,
아, 야, 의창 오라고.
의찬이한테 줘. 의찬이.
아, 나한테 좀
내 거 의찬이한테 주라니까.
잠시만.
양식 먹냐?
양심 없나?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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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아, 얘 좀 먹게.
형편없어 안 먹고 못 먹었다.
어떻게 먹어야 돼?
나도.
그냥 먹으세요.
형편없어 김치, 국,
아, 맞아. 김치, 국, 계란, 김,
계란 후라이, 오뎅.
야, 맨날
오뎅.
맛있다.
똑같잖아 그거.
그 어제 곰국인가?
똑같이 나온 거 아니야? 아, 매워.
응.
맞아, 맞아.
그거 나오고.
야, 우리 라면 처음 먹는 거다.
야, 끝났어?
야, 내일 좀.
그럼 이거 다 라면
아, 야, 그럼 내일 좀 편의점 가자.
어디 있는데 편의점?
이따 내가 안내, 내가
나 돈 없다고.
세븐일레븐?
아니, 니 안 갈, 난 내고 갈 거다.
아, 물어봤다.
나 돈 없다.
개 털리네, 나. 아, 뭐한데, 변태들아. 손으로 쳐먹으라고, 이거. 아, 야, 신라면 뭐 먹자, 우리 신라면 정도 그냥.
먹어봐.
야, 국물 한 입만.
아, 진짜 지휘
의찬, 제발, 이제 그만하자.
의찬.
의찬, 그만해야지.
다 맛있다.
아, 맛있다.
암냠냠냠.
아, 블랙이야.
아, 좀 이래 놓아야 돼.
끝났어요?
응, 끝났어.
야, 역시 손흥민이 먹는 신라면.
그만 먹으라고 진짜.
아, 의찬. 아, 의찬, 양심 있게 해야지.
아, 의찬 제발.
지금 애들 알고 먹는 거예요?
아, 의찬
모르고 먹는 거예요?
뭐 하는 건데? 진짜 양심 없다. 뭐하는데 녹화하고 있냐? 뭐하는데, 니야? 녹화하고 있다, 이거. 아니, 저 진짜. 아니, 뭐. 오라고, 오라고, 오라고.
오라고. 아, 진짜 저기 보지 마.
아, 이거 하고 있는데.
니 꽉 차고 있어.